설 명절들은 잘 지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안전한 또 여정들 되실 바랍니다. 오늘은 이 발락 왕과 이 발람 점술가 이 둘이서 옮겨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한 동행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이 이방인들의 이 동행, 저주를 위한 동행에 이 동행까지도 하나님은 축복의 도구로 들어 쓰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 기어코 이 둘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시고 싫어하시는 일을 그렇게 고집을 부리면서 또 실행을 하죠. 옮겨 다니면서 그런 모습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옮겨 다닐 때마다 하나님 원망하고 싸우고 다투고 또 하나님께 꾸지람 듣고 그 모습은 뭐 똑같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나 이방 백성이나 다 똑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이 축복이 갈라지느냐라는 거죠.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기원을 하는데 과연 누가 어떤 과정에서 뭐가 달라서 복을 받느냐라는 겁니다. 8절 말씀입니다. 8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즉 하나님께서 복 주신 자들은 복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이 저주를 내린 자들은 저주를 받는 겁니다. 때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때까지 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고 저주를 받은 것 같은 장면들도 많이 나오죠. 고라 자손의 사건도 그렇고 므리바 반석물 사건도 그렇고 풀뱀 사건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보면은 저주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소문이 그 주변 그 이웃 민족들에게 안 났을까? 다 소문이 났겠죠. 이 발락 왕이 이 발악을 하면서 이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저주하라고 이렇게 하는 것에는 저들이 저들의 신으로부터 버림받았다라는 그런 확신이 없으면은 이렇게 하지 못하겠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를 맞고 혼이 나고 하는 모습을 이방 민족들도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그들을 버린 증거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기를 원하겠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벌하고 징벌하시기도 하지만 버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방 민족의 왕과 또 이방 점술가가 서로 작당을 해서 그 백성을 저주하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저주하기 위해서 모인 그 모든 벌이는 일들 정말 공을 많이 들입니다. 뭐 세상에 무속하는 분들 또 그걸 믿는 사람들을 보면은 뭐 새해가 되거나 이러면은 뭐 크게 굿판을 벌이기도 하고 뭐 점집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뭐 교회 다니는 뭐 분들도 많이들 간다고 합니다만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가봤자 왜 그렇게 가면 안 되냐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점술가와 그 이방 왕입니다. 왕. 어떻게 보면 정말 강력한 세상의 권력을 가진 사람과 강력한 세상의 어떤 영적인 영향력을 가진 이 두 사람이, 이 두 세력이 만난 거예요. 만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려고 하는데 어떤 일이 계속 일어나느냐? 12절 말씀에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이 이방의 이 점술가 발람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입술을 주관하시고 그들을 들어 쓰시면 이걸 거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뭐 그런 분들이 그런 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뭐 신내림을 받았다 그러고 영험하다 그러고 하지만 그런 세상의 어두운 영들의 영향력이 있죠, 당연히. 그런데 그런 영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제발 세상의 그런 악한 영들, 어둠의 영들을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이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보라고 하면서 이제 산 위에서 좋은 그 목에 세워놓고 거기서 번제단을 만들고 저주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 저주하라고 버려놓은 그 판에서 이 발람이 계속 축복을 하죠. 그런데 그 축복의 말, 이방 민족의 우상을 섬기는 점술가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뭐냐? 21절에 보시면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저들은 저들의 신 야훼로부터 버림받았다, 저들이 믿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백성이다 라고 생각하고 저주를 하려고 작정을 했지만 정작 저주를 하려고 입술을 열어 말을 하다 보니 하나님이 그들의 야곱의 허물과 그런 잘못들, 그런 반역들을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관점이 드러나는 거죠. 하나님의 관점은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자녀들 물론 잘못하면 꾸짖죠. 그러나 그들의 잘못된 것을 주목하고 기억하고 그것만을 바라보고 있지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관점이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이 관점, 그들의 서 있는 이 위치가 어떻게 드러나느냐? 이 발락과 발람은 저 산 언덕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이 발락과 발람은 세상 최고의 권력과 최고의 어떤 영적 영향력을 가진 이 사람들이 뭘 바라보고 있느냐? 하나님의 복을 그냥 멀리서 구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안에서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복을 구경하는 게 아니라 복을 누리고 복을 받고 있는 현장에 있다는 겁니다. 이 복은 누구도 새해 복 많이 구경하세요, 새해 복 많이 보세요, 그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새해 복을 받으라고 축복을 하죠. 복을 받은 사람과 복을 구경하는 사람의 그 위치, 그 입장의 차이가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새해 복 많이 받고 누리시는 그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멀리 서서 남들이 받는 복 그냥 구경하고 남들이 받는 복 그저 그냥 바라만 보는 그런 이 발락과 발람의 위치가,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가 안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이 좁혀질 수 없는, 같아질 수 없는 이 두 위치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숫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이스라엘 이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세우는 그 자리마다 가서 서서 처음에는 전체가 보이는 자리에 섰다가 너무 축복만 하니까 그럼 조금만 보이는 자리 가서 저주라도 해달라고 했는데도 거기 가서도 또 저주가 아닌 축복의 말을 할 수밖에 없죠.
왜냐? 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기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방인들이 또 그 우상을 믿는 그들이 그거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 이 그들이 받는, 누리는 복, 그게 하나님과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그 진중 안에 계시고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자체가 그들에게 복이라는 겁니다. 물론 매를 맞죠. 하나님께 매 맞는 축복 올 한 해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매를 맞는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과 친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데 그 집에서 그 아버지한테 아들이 혼나고 그런 걸 보면서 만약에 야, 저 집엔 저 집 아들내미가 저 집 아버지한테 그렇게 혼나더라. 이제 저 집 딸내미는 끝났다. 저 집 아들내미는 끝났다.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서 저 집 아들 하자. 우리가 들어가서 말도 잘 듣고 참 착하게 새로운 아들이 되자. 그런다고 누가 그 사람들을 아들로 받아들여 주냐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 아들을 꾸지람하는 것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의 꾸지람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아들의 권리라는 겁니다. 그게 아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방 밖에 있는 그들은 그걸 오해하고 있다는 거죠. 바라기는 올 한 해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이 축복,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감사가 넘쳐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정말 가족이기 때문에 때로는 서로 부대끼기도 하고 때로는 서로 마음 상하기도 하고 하지만 가족이기 때문에 이건 어떤 다른 관계가 대체할 수 없는 관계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 안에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복을 받는 것, 복을 함께 누리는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밖에서 보면서 아유 저 집안 또 난리 나네, 또 혼나네, 또 서로 싸우네 라고 아무리 말을 하고 그래도 그들은 그냥 밖에서 그 집안을 구경하고 바라보는 그냥 구경꾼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 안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늘 그들은 복을 구경하는 자들로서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복에 대해서 이 새, 이 설 명절 안에서 복에 대해서 어떤 위치에 서는 자들이 되고 있느냐는 거죠.
바라기는 제발 올해는 복 구경하고 복을 멀리서 그저 바라만 보는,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하는 그런 사람, 그런 인생들 되지 마시고 제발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받으시고 성령의 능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 부흥하고 다른 사람들 은혜 받고 다른 사람들 축복받는 거 구경하면서 좋겠네, 뭐 아이고 부담되겠네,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도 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부흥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교회고 그게 하나님의 참된 자녀들의 권리라는 겁니다. 오늘 이제 남은 연휴의 자리 또 어디를 가시든지 간에 복을 그저 구경하면서 남들이 누리는 복을 보고 때로는 복을 조금 받았네 라고 구경하면서 잘 됐다라고 저주하는 그런 비루한 그런 신앙의 인생이 아니라 어찌됐든 저찌됐든 하나님과 함께 부대끼면서 때로는 구질함 듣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 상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과 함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남은 명절 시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설 명절을 함께 보내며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소식도 들리는 가운데에서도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에, 그 가족의 모임 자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할 때 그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예배하는 가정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저 멀리서 지켜보며 구경만 할 뿐인 이런 발락과 발람 같은 이들의 그 위치가, 그 자리가 우리의 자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겨우 멀리서 바라보면서 뒷담화하는 정도의 그 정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비루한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영향력, 그 자리 부러워하지 않게 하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과 함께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됨을 오늘도 선포하는 우리 모든 삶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